안 무서웠어요?
처음에는 무섭죠.
<laughs> 네.
이 무섭다는 게 뭐냐면은 걸어 다니는 게 평지하고 옥상에서 걸어 다니는 거하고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만약 20층 옥상인데 난간이 폭으로 막 30cm 밖에 안 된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거를 걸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은 걸어가요.
네. <laughs>
이제 익숙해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올해 이제 39 됐고, 그다음에 이름 엄상섭이고요. 명칭으로 하면은 외벽 청소원, 포괄적으로 하면은 로프공이고,
네. 이거는 어떤 계기로 시작하신 거예요?
저는 조금 일찍 시작한 케이스이긴 한데 80년생이다 보니까 IMF 세대예요.
네. 네.
99년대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 나온 거죠.
네.
사회생활 일찍 시작한 거죠.
네.
백화점 근무를 좀 했어요.
네.
24살 때 이제 이 일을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이거 어떻게 알고 시작하신 거예요? 네.
판매사원을 했었는데 하다가 현장직 보조를 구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 현장 일을 해보자 해서 갔는데 그 회사가 이 일을 하고 있는 회사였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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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굉장히 드문 케이스예요. 저도 이제 로프 탄다는 건 모르고 이제 보조로 간 거죠.
네.
쉽게 해서 신호수라고 해서 안전관리원 그런 거 위주로 갔다가 이 일을 이제 접하게 된 거죠. 괜찮을 것 같다기보다도 아, 너도 이거 한번 해볼래?
아, 회사에서 제의를 했어요.
하다 예, 그때 이제 나이도 어리고 그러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그때 이제 계기가 된 거죠.
안 무서웠어요?
처음에는 무섭죠.
<laughs> 네.
이 무섭다는 게 뭐냐면은 걸어 다니는 게 평지하고 옥상에서 걸어 다니는 거하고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일하는 게 무서운 게 아니고 이제 보는 게 무서운 거죠.
네. 그렇죠. 네.
밑으로 내려다 본다든가 작업하는 거를 봐야 되니까.
네. 그냥 진짜 이 줄 하나에만 의지해갖고 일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전서부터는 외줄 작업을 했는데 몇 년 전서부터는 안전 때문에 두 줄을 이제 내리라고 해요. 메인 줄이 이제 내 몸에다 하나 연결하는 게 있고 내 몸 뒤에다가 보조줄을 요즘엔 하나 더 내려요.
네. 네. 그것도 마찬가지로 같이 연결돼 있고 따로따로.
따로따로. 메인 줄, 그 다음 보조줄.
예.
내가 이동하면서 움직이는 건 이 메인 줄에 앉아서 왔다 갔다만 하는 거죠.
아, 그 메인 줄은 절대 안 끊어지는 줄인가요?
절대 안 끊어지죠.
절대 안 끊어져요?
예외는 있지만 절대 안 끊어지죠.
예. 그러니까 누가 일부러 끊지 않는 한은 절대 안 끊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몇 년 전에 그 뉴스에서 나왔던 그 양산에서 사고 난 거 있었죠.
예. 예. 누가 일부러 자른 거.
페인트공이 누군가가 올라와서 자르면 이게 터져요.
칼로 자르지 않는 이상. 예.
터지면서 이제 끊어져 나가는 거죠.
터지는 게 뭐예요?
이 줄이 팽팽한 상태에서 날카로운 걸로 대면 팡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르지 않는 이상 끊어지거나 그러진 않는데 간혹 가다가 확보물이라고 해서 구조물에다 보통 묶는데 그 구조물이 탈락돼서 그러니까 떨어져 나가서 떨어지거나 그런 경우는 있는데 그건 극히 드문 거고 인위적으로 자르지 않는 이상, 풀르지 않는 이상 떨어지거나 뭐 로프가 끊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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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가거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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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잠깐, 그 양산에서 일어난 사고는 줄을 누가 잘랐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누가 잘랐죠.
그러면 그분은 보조는 안 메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런 계기로 안전수칙이 조금씩 바뀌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로프공 자체가 규정이 없다 보니까 자격 조건도 없다 보니까 누구든 배우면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정확하게 그게 없어요.
예. 예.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된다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요건, 예. 그러면서 하나 둘씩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체계화가 조금씩 조금씩 잡히고 있는 중이에요.
음. 예, 예,
외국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안전수칙이나 이런 게 굉장히 철저해서 작업 방식이나 작업 상태라든지 이런 걸 보는데, 지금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일단은 누구든 할 수 있다 보니까 장비를 다룰 수만 있으면 줄을 타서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예. 예. 어.
지금은 많이 좋아진 편이긴 해요.
아, 그래요.
근데 많이 좋아지면 우리는 좋아지는데 업주들은 마이너스가 생기죠.
예.
작업량이 좀 떨어진다든지 비용이 조금 더 들죠. 이제 안전요원을 밑에 한 명, 위에 한 명 세우게 지시가 좀 내려오는 편이긴 해요.
예.
왜냐면 그때 그 사건도 위에 누군가가 있었으면 사고는 안 났죠.
위에 누군가 있었으면, 예. 예.
근데 누군가 없었고 보조줄도 안 내렸기 때문에 사고가 난 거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바뀌자 해서 바뀌어가는 추세긴 하죠.
음. 추세고.
근데 그 바뀐다고 해도 내가 이제 바뀐 그거를 따라야 되는데 잘 안 하게 돼요.
예.
현장 상황이 이것저것 다 챙기다 보면은 작업량도 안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불편한 것도 있고.
음. 예. 음. 아무래도 일의 능률이 좀 떨어질 수 있다.
그렇죠. 사실 불편해요. <laughs> 왜 그러냐면 줄 하나 내려서 작업하고 옮겨야 되는데 보조줄까지 내리면 두 줄을 옮기다 보면은 이것도 불편한 게 있죠.
네. 경력은 지금 몇 년 되신 거예요?
16년 차요.
이 로프공은 배우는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배우는 기간을 따지면 지금 기준을 말씀드리면 제가 했듯이 이제 보조로 한 2, 3일을 데리고 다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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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신호.
예, 왜냐면 조금 익숙해져야 돼요.
예.
이 고층에서 몸이, 익숙해지면은 이제 작업을 시키죠.
쳐다보는 게, 예. 예.
시킨다는 게 뭐냐면 이제 앉아서 줄에 태우는 걸 먼저 하죠. 일을 잘하라고 태우는 게 아니고 일단은 앉혀서, 그렇죠.
예. 느끼라고. 예.
태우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네가 지금 이거 날고 있는 것처럼 느껴봐. 그냥 이거예요.
그렇죠. 극복을 해야 되니까 이 일을 하려면 일단은 첫 번째는 고소공포증이거든요.
예. 예.
고소공포증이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그건 극복이 되거든요. 왜?
극복이 돼요.
그렇죠.
예.
계속 계속 하면 무뎌져요. 계속 옥상에 올라가서 주위를 보고 밑에를 보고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무섭다가 차츰차츰 익숙해지면 극복이 되고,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앉아서 작업을 유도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제가 옆에 타고 또 옆에 타고 또 다른 분이 태워서 그 안에서 같이 타는 거를 일단 가르쳐 주는 거죠.
예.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작업을 알려주는 거죠.
저 옛날에 무슨 체험 이런 거 갔을 때 기둥 이런 게 있거든요.
그렇죠. 네?
한 높이는 한 3, 4m 정도? 근데 그 위에 올라가서 서 있는 것만으로도 가만히 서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다리가 엄청 떨려갖고 엄청 후달려갖고 밑에 기둥까지만 흔들릴 정도로 똑바로 서 있으려고 해도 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안 그러셨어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누구나 그런데 익숙해지면 만약 20층 옥상인데 난간이 폭으로 막 30cm밖에 안 된다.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걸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은 걸어가요.
네. <laughs>
이제 익숙해지는 거예요. 근데 바깥 20층이다. 이 안쪽은 이제 옥상이니까 뭐 2m, 3m고.
네. 네.
저도 맨 처음에 무섭죠. 근데 걷다 보면 바깥으로는 안 떨어지는데 안으로는 떨어져요.
네.
발을 잘못 디디면.
아.
근데 그런 경우는 좀 드물긴 한데 이제 걸어갈 수 있는 상황에서는 이제는 무조건 걸어가요.
네.
왜?
어.
이제 익숙해졌기 때문에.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이 줄이 건물에 묶어놓고 건물 벽이 있으면 여기다 묶어놓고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왔다 갔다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쓸려서 끊어질 일은 절대 없어요?
예, 그러진 않아요.
그,
쓸림 방지용을 되긴 돼요. 이제 가죽 아대를 대고.
예, 예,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날카로운 면이 있어요.
예,
날카로운 면이라고 해도 무게 중심이 꼭지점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로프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진 않아요.
예. 하진 않아요.
대신에 이제 산악 영화 같은 데 보면 자일이 롤링이라고 해서 줄이 우두둑 우두둑 움직이는 그렇죠.
예. 예, 예, 예. 영화 보면은 이제, 예.
그런 거는 줄이 터져요. 근데 저희 일은 시계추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
꼭지점에서 움직임은 적어도 이제 내려갈수록 이 롤링 반경이 커지니까 꼭지점은 움직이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죠.
아, 반경은 커지니까. 아, 네.
많이 움직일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슬림 방지대라고 해서 보호대를 대죠.
음,
그러면 줄이 끊어지거나 쓸리거나 그러진 않죠.
음,
근데 느낌은 있어요. 내 줄을 딱 탔는데 이게 조금이라도 움직일 것 같다.
예,
그러면 심리적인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laughs> 다시 보호대를 하고 내려가요. 왜냐면 중간에 작업하고 있는데 아, 쓸리는 느낌이 든다.
예. 감이 좀 안 좋다. 예, 예, 예,
아니, 감이 안 좋다. 그럼 그냥 내려가. 내려가서 정확히 보고.
예,
그다음 줄 내가 직접 안 묶고 다른 분이 묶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왜냐하면 같이 일하는 분들이 이제 팀인데 팀들은 내 것도 묶지만 팀원들 것도 묶어준다고.
예, 예, 예,
근데 원래는 자기 줄을 자기가 잘 묶어요. 왜 남의 거 묶어줬는데 혹시라도 불안할까봐.
예. 아,
지금은 괜찮아요. 같은 이제 팀이 원체 오래 했기 때문에 묶어놨다고 하면은 확인을 잘 안 하고 그냥 내려가는데, 내가 안 묶었으면 한 번 더 확인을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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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면은 뭐 크게 위험하거나 무섭거나 그러진 않죠.
음,
확보물이 정확하게 돼 있다고 하면은 무섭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음. 보통 하시는 일이 외벽 청소면은 유리창 청소인가요?
유리창하고 벽 전체를 다 청소를 한다고 보시면 되죠.
아, 근데 요즘에 또 전면 유리가 많으니까 보통 유리를 또 많이 닦게 되고.
그렇죠. 그렇죠. 일단 유리창 위주로 닦고 외벽 전체냐 작업에 따라서 저희가 하는 그날 양도 틀려지기 때문에 전체 세척인지 유리창만 하는지 아니면 판넬도 있고 벽돌로 된 데도 있고 대리석 돌로 돼 있는 데도 있고 작업 방식이 다 틀려요.
예.
그러면 인건비도 틀려지고.
음. 그 재질에 따라서 청소하는 방법이 또 다 달라지고.
예, 그러진 않아요.
유리창이 제일 비싼가요? 아, 그러진 않아요?
예, 유리창을 저희가 제일 하기를 좋아하죠.
예.
왜냐면은 올유리로 된 유리가 있고 유리 있고 돌 있고 유리 있고 돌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 판넬로 돼 있고 뭐 유리 중간중간에 있다.
예. 예, 예, 예.
그럼 전체를 또 다 닦고 내려가야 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유리만 되어 있는 건물을 좋아하죠.
예. 아무래도 일하기가 더 수월한가요?
예, 수월한 것도 있고 편하고.
예. 그러면 한 번 작업 시간은 어느 정도 돼요?
층수에 따라 틀려지고, 그 다음에 작업 양이라고 해서 층수가 높아지면은 줄을 적게 타고 층수가 낮아지면 줄을 좀 많이 타죠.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20층은 오전에 2번, 오후에 2번 탄다고 하면, 아니, 5층, 7층, 10층짜리는 오전에 뭐 4번, 5번, 6번 탈 수도 있고, 빨리 타니까.
예.
시간상으로 봤을 때 오전에 4번, 5번 탈 수도 있고, 20층은 높잖아요?
예.
작업 시간도 있으니까 오전에 2번, 오후에 2번만 타는 거죠. 저희도 일할 때 층수를 좀 봐요. 만약에 저층을 가면은 많이 타니까 힘들다기보다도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고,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20층 기준은 2번만 타면 되니까, 오전에 2번, 오후에 2번만 타면 되니까 작업량이 수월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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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타냐 적게 타냐 그 차이점이에요.
아.
저희가 주로 쓰는 메다수가 30m, 50m, 100m, 150m, 200m,
네. 200m짜리 줄을 쓸 때는 보통 몇 층짜리 건물인가요?
35층 이상이죠.
지금까지 작업해보신 건물 중에 가장 높은 층은 몇 층이었어요?
층수로 따지기가 힘든 게 뭐냐면, 예, 다르기 때문에 메다수로 이제 200m 선이 우리나라에선 다 쓸 수 있는 높이긴 해요.
아, 층고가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예.
그게 이제 200m면 35층 이상이고, 뭐 만약에 트윈타워 같은 경우에는 35층 이상인데도 150m 줄을 내려도 거기는 충분히 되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빌딩으로 봤을 때 200m 이상 쓰는 데는 줄을 못 써요.
네. 네.
산악용 자일이라고 해서 다른 걸 내리죠. 무게도 가볍고 얇고 길이도 길고.
네.
지금 저희가 쓰는 이제 PP 로프라고 해서 층이 높아지면 저희가 쓰는 줄을 내리면 무게 때문에 저희가 작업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조금 가늘은 산업용 자일을 쓰죠.
아. 그게 더 튼튼한가요? 튼튼한 건 어때요?
똑같아요.
보통 그 작업용 줄이 굵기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저희가 쓰는 건 18mm.
18mm면은 그럼 한 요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굵기는 그 정도 정도 되는 거죠.
두께는 그냥 한 요만한 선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20mm도 있어요.
네.
그 2mm 차이가 저희한테 굉장히 커요. 무게 때문에 20mm를 안 써요.
네. 줄이 무거워지니까.
예, 그 무거워지는 줄 때문에 지금은 통상적으로 다 18mm를 쓰죠.
그럼 요만한 줄에다가 내 몸을 맡긴다고요?
그렇죠.
막 이만한 줄다리기 했을 때 쓰는 그 밧줄이 아니라?
아니죠. <laughs> 그 정도는 아예 작업도 안 되고 딱 18mm가 좋죠. 그거보다 더 얇은 것도 있어요. 18mm에서 16mm도 쓸 경우도 있어요.
예.
왜냐면은 고층에서 올라가다 보면 줄을 옮기는 게 가장 힘들어요.
예.
가장 무섭고 위험하고, 그 무게 때문에 바람이 흔들린다든지 무게가 무거워서 내가 딸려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적정선이 18mm가 좋은 게 아니죠.
아. 예. 아, 무조건 두껍다고 좋은 것도 아니네요, 그러면은.
무게가 커질수록 우리의 힘이 더 들고 위험해요.
더 들고. 이 일을 하시면서 가족분들, 부모님 뭐라고 하세요? 안 말리셨어요?
처음에는 말렸죠.
그쵸.
처음에는 모르시다가 백화점한테는 옷을 깨끗하게 입고 다니잖아요.
네.
정장 입고 다니고 뭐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작업복 입고 다니면 궁금해하시죠.
네.
왜 저걸 하냐.
산타니 요즘에?
그렇죠.
<laughs>
그러죠. 등산 입고 다니느라 뭐 거짓 뭐 등산복에 뭐 이런 거 해보려고요.
네. 네.
그래, 뭐 해봐라.
네.
그러다가 이제 아, 이게 적성에 맞는 것 같습니다 해서 이 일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처음에는 반대를 하시죠.
그렇죠.
적성에 잘 맞으니까 해보겠습니다.
네.
단 해보다가 안 되면 다른 길을 찾겠습니다 했는데 금전적인 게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거예요. 처음 한 달, 두 달, 1년 지나다 보니까 이 금전적인 게 따라오면은 쉽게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일이라는 게 자기한테 적성에 맞으면 괜찮은 게 뭐냐면 남이 봤을 때 위험해 보이고 그런데 생각보다 위험은 하지만 괜찮은 거예요. 누구가 뭐라 할 사람도 없고 스트레스 주는 게, 아, 그렇죠.
큰 스트레스를 주는 게 아니니까. 아, 아니.
왜냐면은 사용자들 일본 막 오야지 우리를 타치를 못해요.
오야지들이.
예.
예.
왜냐면 이 일은 용역에서 부를 수가 없어요. 자기 팀이 있어야 돼. 그 팀이 사용자가 마음에 안 들면 일을 그냥 떠나요.
안 해버리는 거야.
예. 그럼 이 사용자는 다른 팀을 또 구해야 되고 일이 많아도 진행이 안 돼요.
이 오야지라는 거는 용역회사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건물주요?
건물주가 있으면 이 원청이 있으면 이 하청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예. 예.
그거를 오야지라고 하는데 이제 사용자라고 할게요. 오야지보다 사용자들이 이제 가방 사장들이 많아요.
예. 가방 사장이 뭐예요?
일만 따는 사람들이.
아.
일만 따서 가방 사장들이 자기 팀도 있고 그다음에 외주 팀도 있고 외주 팀이 이렇게 많아요. 왜냐? 일을 따서 외주 팀들한테 날려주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럼 저도 외주팀에 일을 받아서 하는 거고, 지금은 프리랜서나 마찬가지.
예.
지금 일하는 사람들이 다 어느 회사에 소속이 돼 있진 않아요.
예.
왜냐면은 이 회사에서 1년 내내 일을 못 해요. 자기 건물이 많든 적든 한정돼 있고, 그러면 저도 지금 4명 5명 팀이 있는데 이제 식구가 돼버리면은 외주에서 일이 날라오는 거예요.
네. 예.
그 일만 받아서 팀별로 팀을 꾸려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가방 사장들이 일을 받아요. 가방 사장들이 일단은 저희들한테 중요한 거래처이나 마찬가지죠.
예.
저희가 직접적으로 건물, 예, 안 돼요.
다이렉트로 컨택하기가 힘드니까. 예.
다이렉트로도 안 되고 가방 사장들이 그런 걸 받아서 저희한테 중간 수수료를 먹고 날라오는 거예요.
예. 예. 음.